오, 뮤츠! 어?
아, 잠깐만, 이거 진짜인지 확인해볼게.
어, 너무 꿈 같아.
안녕.
안녕하세요. 엄마!
유리!
입니다. 와, 오늘은 포켓몬스터 빵 언박싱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이 탄.
와! 뿌뿌. 참 이 영상이 이 탄까지 올지 몰랐는데 유리가 이 탄을 찍고 싶다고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
왜, 왜 찍어야 돼, 이 탄?
일 탄도 찍으면 이 탄도 찍어.
그럼 이거 몇 탄까지 찍어야 돼?
백 탄.
맘보 스타일. 이 빵은 아빠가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줬어요. 이 빵 귀하기, 구하, 구입하기 되게 힘들잖아, 그치, 유라?
이거 빵이.
지금 이 빵이 얼마나 귀한데 인기라서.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여섯 개를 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과연 오늘은 어떠한 스티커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
저번에 썬더만.
어, 저번에 썬더의 기운을 받아서 오늘 여기에도 좋은 스티커가 있는지 그럼 유리랑 함께 렛츠 플레이!
플레이! 띠부띠부실을 뜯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어? 뭐 물인데?
맞아, 파란색인데 도파리 우리 중복이고요.
도파리. 중복. 괜찮아, 우리 저번에 썬더 나왔잖아. 음. 뭐지? 도파리인데?
어?
Ariel, listen to me.
뭐?
맘보 스타일. 뭐야?
어, 괜찮아. 또 녹았어.
있는 건가요?
없는 거.
없는 거야? 도파리 나눔 예약.
이게 뭐야?
뭐야? 헉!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이게 무슨 일이고?
오, 뮤츠! 어? 맘보 스타일.
대박 사건이에요.
무슨 데 지금 저희가 빵 여섯 개를 다 언박싱을 했지.
응.
그런데 완전 대박 쩡쩡 사건이 나왔어.
대박. 하나, 둘, 셋!
뭐야?
뮤츠.
<gasps> 이렇게 하는 와, 진짜.
뮤. 아, 이거, 어, 당근마켓에 오만 원으로 팔잖아.
<gasps>
언제는, 어.
맘보 스타일. 유라, 우리 지금 도파리 세 개 나왔고 자, 어, 자꾸 이게 중복으로 나와가지고 엄마 좀 약간 너무너무 실망을 했거든?
네. 또 도갔어. 마지막에 이게 나왔어.
근데 갑자기 뮤츠가 짠 나타나가지고 너 놀랬지?
엄마. 어.
우리한테 뮤츠가? 우리가 어제 썬더 나왔고 오늘 뮤츠까지?
어. 아니야. 어제 말고 그저께.
어 그래, 그저께 썬더, 민용, 강챙이 하고 오늘 <gasps> 여기다 운 진짜 다 썼나 봐 우리 완전.
민용. 뮤츠. 아, 잠깐만. 이거 진짜인지 확인해볼게.
어, 너무 꿈 같아.
자.
그러면 오늘 또도가스만 저기에 붙여보도록 하자. <gasps> 뭐?
또도가스.
또도가스.
또도가스. 또도가스.
그래, 우리 이만큼 노력했다, 그치?
어.
뮤츠 이제 나와줘도 됐잖아? 얼, 얼마나 산 거야?
또 녹았어.
아, 떠다가스 유리가 붙여줘 봐봐.
아니 근데 나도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이거 글씨는 엄마한테 했다고. 이거 꿈이야? 잠깐만 다시 한번 확인해볼게.
에? 꿈이야?
꿈 아니야. 그러면 이거 꿈인지 확인해볼게. 꿈이야? 아니래. 얘가 아니래.
<laughs> 와, 진짜 대박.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꿈이면 나 볼 거야.
꿈 아니야. 유리 오늘 건졌다 건졌어. 우와.
아, 여, 아 그러면 그것 때문인가? 나 오늘 온라인 잘해가지고.
뭐? 아, 그래서 선물이 유리한테 온 건가? 역시 대박 쫑쫑이율.
역시 난 럭키 와인. 얼레 얼레 고.